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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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벤츠의 glc 300 쿠페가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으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우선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벤츠에 있어서 GLC라는 모델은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의 best selling car라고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GLC 같은 경우에는 300의 가솔린과 그 다음에 220D의 디젤 모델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일반형, 즉 왜건 형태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과 디젤 두 가지 다 나오지만 쿠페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디젤은 나오지 않고 오직 가솔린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쿠페형인데 디젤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장 구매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또 왜건 형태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탠다드 익스테리어, 하지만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 패키지가 들어가죠. 그래서 일반형과 마찬가지로 쿠페형도 동일하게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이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과연 오늘 차량 어떤 모델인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차량 가격은 9,210만원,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다면 이 금액대도 과연 합리적으로 만날 수 있는 건지 알아볼 텐데요. 자, 9천만 원대로 올라온 glc 300 쿠페, 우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S클래스에서만 적용이 되었었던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파란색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간다라는 것과 동시에 라이트가 이전 세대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업그레이드가 된 기술력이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AMG 라인입니다. 아방가르드라든지 아니면 Exclusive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본넷 정 가운데 큼지막한 삼각별 로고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릴도 이제는 다 같이 나오는 패밀리 룩이 적용이 되어서 마찬가지로 삼각별 또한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BM과는 다르게 벤츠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이라고 한들 블랙 하이 글로시만 쓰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크롬 라인도 적절하게 잘 쓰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번 세대의 GLC 같은 경우에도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크롬 라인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릴 정 가운데에도 마찬가지로 크롬이 한 줄로 가로 형태로 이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쪽으로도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가 되어 있는데, 카메라에는 솔직히 어떻게 담겨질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딱 봤었을 때는 굉장히 포스감이 있으면서도 동시에 와, 럭셔리함까지도 있네 라는 생각을 집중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과연 측면은 어떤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전장 어떠신가요? 실질적으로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4720mm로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러면 차가 꽤나 작겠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다행히도 실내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2860mm로 나름 좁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촬영을 하기 전에 2열 시트 한번 타봤었는데 제가 176의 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 그렇게 맞닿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뭐 헤드룸은 쿠페형이다 보니까 조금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 제가 이따가 다시 언급드리는 걸로 하고요. 기본적으로 glc 300 쿠페 같은 경우에는 2000cc의 가솔린 내연기관 차량입니다. 하지만 요즘 나오는 벤츠도 그렇고 뭐 BM도 그렇고 대다수의 차량들이 48V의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힘이 좋아졌습니다. 출력 같은 경우에는 258마력, 그리고 토크는 40.8토크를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약 11km 정도를 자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경제성 있는 부분까지도 나름 채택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multi-spoke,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20인치가 들어갑니다. 사실 BM이 벤츠에 비해서 조금 낫다라는 점을 뽑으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휠을 같은 급의 차량이라고 한들 BM은 뭐 19인치, 그런데 그에 비해서 벤츠는 뭐 18인치 이렇게 장착이 되었었던 것 반면 이제는 벤츠도 굉장히 휠에 대해서는 나름 혜자스럽게 변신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surround view 카메라 당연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 하단 쪽에는 측면 부분을 담당하는 카메라 렌즈 있다는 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반대로 BM이 벤츠보다는 휠이 좋다라고 했는데 벤츠가 BM보다 조금 더 좋은 점을 뽑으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바로 이 사이드 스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급 차량 X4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스텝이 없습니다. 하지만 급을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는 모델도 있는데 이 사이드 스텝의 폭이 BM보다는 벤츠가 훨씬 더 넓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이제 차량을 탑승할 때는 훨씬 더 벤츠 차량이 조금 더 이롭다라는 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을 뽑으라고 하면은 9,210만 원대 금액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soft closing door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중 접합 유리는 가지고 있냐? 뭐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만 2열, 1열 모두 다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1열에만 이중 접합 유리가 있다는 것도 나름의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LC 같은 경우에는 GL, 즉 벤츠의 SUV 라인업에서 C클래스에 해당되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차가 옵션이 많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결코 오산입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왜건 형태가 아니라 쿠페 형태입니다. 사실 쿠페형 SUV 같은 경우에는 전면, 후면에서 바라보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그 진가가 더욱더 발휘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런 트렁크 lid 부분이 너무나도 우아하게 꺾여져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남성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지만 여성분들한테는 특히나 그 인기가 더욱더 증폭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과연 후면은 또 어떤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는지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GLC, 즉 SUV 라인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이 아니라 4륜 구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배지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라이트가 굉장히 얇습니다. 확실히 뭐 옛날 자동차 같았으면 라이트가 굉장히 두껍게 나왔었던 반면 요즘에 나오는 자동차들은 어느 순간부터 점점점 얇아지더니 현재 GLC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얇은 형태의 테일 램프 있다는 걸 한번 보실 수 있고요. AMG 라인이라서 사실 디퓨저를 조금 기대를 했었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공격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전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롬으로 마무리를 해서 그런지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은 당연히 있는 것 같고요. 자, 중형급 정도의 SUV로 속해지긴 하지만 쿠페라서 트렁크 공간이 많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개개인마다 조금의 기준치는 다르겠지만 저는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뭐 부족하다라고 하시면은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폴딩을 통해서 조금 더 넓게 공간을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운전석을 기준으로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물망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짐 수납 가능하고요. 아, GLC 300 쿠페 정말 사고 싶은데 트렁크가 너무 좁아서 고민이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제 개인 기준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히든 스테이지가 상당히 넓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히든 스테이지가 추가적으로 공간이 더 제공이 되기 때문에 섹션 자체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물론 왜건 형태보다는 당연히 쿠페가 트렁크 공간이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렇게 제공되는 서비스 공간, 즉 히든 스테이지를 통해서 훨씬 더 자유롭게 짐을 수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끝으로 실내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먼저 1열에 대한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앞서 사실 GLC 같은 경우에는 세대 변경이 아니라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형 플랫폼이 이용되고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은 플래시 타입의 도어 형태가 아니라 일반 형태의 도어 타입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세대가 변경이 되면은 뭐 넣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거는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밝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현재 벤츠 도어 라이트가 있습니다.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면은 지금 삼각별 로고가 바닥을 향해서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열게 되면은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바그레 시트인데요. 아시겠지만 추가금 당연히 받습니다. GLC이기 때문에 추가 금액은 31만 원인데 확실히 화사합니다. 이번에 나온 GLC가 브라운이 이게 그 검정색이랑 투톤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블랙은 너무 칙칙하고 브라운은 너무 이상하고 그냥 그레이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좌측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차량 가격이 9,200만 원대로 올라와서 그런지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당연히 장착되었고요. 그 외쪽으로는 다 동일합니다. 그냥 메모리 시트 3가지, 그 다음에 통풍과 열선 시트 있다는 거 동일하다는 말씀을 끝으로 차량 한번 탑승해 볼게요.
탑승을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AMG 라인이다 보니까 D컷 핸들 형태의 이런 식으로 잠자리 핸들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정확히 따지면은 yacht blue 베이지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trim이나 이런 부분은 검정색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S클래스에서 처음으로 선보였었던 13인치의 M벅스 스타일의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trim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마이바흐 느낌도 어느 정도 나고 있는데, 정식 명칭을 따지고 보면은 black open pore aluminum line wood tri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wood라고 하기 때문에 black high glossy가 아니라 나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광이 아니라 현재 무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포스감도 포스감이지만 굉장히 실내와 잘 어울리고, 그리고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깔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가죽 시트가 나파 가죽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티코 가죽이 들어가는데, 야, 9210만 원인데도 불구하고 나파 가죽을 안 넣는다? 이거는 조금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뭐 이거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은 전체적인 디자인을 이런 식으로 보셨을 때 크게 흠잡을 것은 없는데, 확실히 벤츠는 실내에서만큼은 굉장히 뛰어난 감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2열 리뷰 한번 가볼게요. 자, 2열에 대한 리뷰 한번 해볼 텐데요. 확실히 1열에 비해서 시트 넓이가 더 넓게 빠져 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화사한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egroom은 제가 앉았을 때 기준으로 좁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쿠페 형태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맞닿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키가 한 180 초반만 되시는 분들은 아마 머리가 맞닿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키 크신 분들은 이 차량을 타실 때 뒤쪽이 아니라 앞쪽 좌석에 탑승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야, 9210만 원인데도 불구하고 4존 에어컨 아닙니다. 하다못해 3존만 들어가 줬었어도 이렇게 아쉬움은 없었을 것 같은데 2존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하다못해 sunblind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리뷰를 많이 해봤었지만 벤츠가 BM에 비해서 sunblind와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기 범위는 조금 더 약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각별이 가지고 있는 감성 때문인지 판매량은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 오늘 최종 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벤츠의 glc 300 쿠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확실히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과 후, 뭐 기능적으로는 당연히 상향이 되었지만 금액 부분에 있어서도 당연히 상향이 되어서 조금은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야, 너무 비싸, 저 돈 주고 저걸 왜 사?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차량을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야, 9210만원 물론 비싼 건 맞지만 나는 저거 살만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은 프로모션을 바탕으로 구매하시면은 조금 더 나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금 더 나은 선택하기 위해서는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